텐데 몇 킬로까지 만나봤어요?
네.
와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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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하다. 이거 궁금하다.
팔십이 킬로그램까지 만나봤어요.
아, 씨.
아, 완전 slender 좋아하네.
아, slender야?
아,
아.
남자 몸무게 많이 보네.
음, 아유.
오빠 몇 킬로예요?
지금 구십팔 킬로그램, 구십칠 킬로그램?
진짜? 어, 절대 백 킬로그램까지 안 보이는데?
구십칠 킬로그램라니까 무슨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니, 구십팔 이거 왜?
무슨 소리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, 진짜.
너 이렇게, 야, 이- 이런 방송 이렇게 비싼 시계를 차고.
아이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 베트남에서 산 거야. 베트남.
아이씨,
<laughs> 베트남에서 산 거야. 베트남.
아이, 야, 이렇게, 야, 거짓말 하지 마.
에이, 에이, 이거 베트남. 베트남에서. 에이, 베트남. 경기도 다낭시에서. 예.
아이씨, 안 돼.
아이.
그게 더 안 되는 거야.
아이, 이거 이거 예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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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물?
예, 예, 예물로. 아, 예.
예물이라고.
부모님 예물로. 예, 예.
<laughs> 알겠어. 그랬어. 잘했어.
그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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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할 얘기도 없는데 빨리 들어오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아.
뭐.
누구세요?